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세무사 노무사 조영재입니다. 오늘은 부가세 분쟁 중에서 수정세금계산서 이것과 우리가 이제 과세면세 비율이 변경되는 설계 변경의 경우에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세면세 현장 공사를 하다 보면 이 면세 비율, 과세 비율 이 부분을 착각해서 잘못 판단할 수가 있죠. 이 사용 면적 비율, 면적 비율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근린생활 이렇게 명확하게 상가, 또 뭐 주택 이렇게 하면 과세, 주택 중에서도 이제 84 이상은 84제곱 이상 과세, 84제곱미터가 이제 되지 않으면 면세 뭐 이렇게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른 내용에 따라서는 이제 그 부분들을 면적 부분을 공동 사용 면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판단하는 데 있어서 잘못해서 면세 비율을 잘못 적용하는 경우도 있죠. 예. 그럼 기존에 잘못 적용한 부분을 나중에 발견했다. 그럴 경우에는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수정세금계산서죠. 과세가 아닌 것을 과세로 해서 세금계산 발행했다 그러면 나중에 그 부분을 수정하는 의미에서 과세가 아닌 부분에 대해서 발행한 부분을 취소하고 다시 정확한 금액을 발행하는 그런 구조로 가면 되는 거죠. 그걸 수정세금계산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사를 하다가 원래는 제대로 발행을 했는데 과세면세 비율이 정확하게 뭐 3대 7이다 이렇게 갔었는데 이제 상황이 바뀌어서 건축주가 이제 면세 면적을 조금 더 해야 되겠다 해서 뭐 4대 6으로 바뀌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 기존에 발행한 세금계산서를 수정해서 소급해서 갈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4대 6의 비율을 만족시킬 것이냐. 이론적으로는 7대 3이 사실은 4대 6으로 바뀌었으면 어떻습니까? 면적 자체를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비율을 4대 6으로 조정하는 과정 거쳐야 되겠지만 현실에서는 과세 표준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고 앞으로만 4대 6으로 비율을 맞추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다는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과세 표준은 그렇게 하되지만 또 이제 매입이 있죠. 매입 중에서 과세면세 현장에서 공통 매입이라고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면적 비율이 정확하게 확정되면 그때 정산하는 구조로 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계면 변경으로의 과세면세 수정세금계산서 발행하는 경우는 당초 설계 면적에 따라서 이제 이 발행을 했던 거에 대해서는 설계 변경을 이유로 소급해서 수정세금계산서 발행할 수 없다라는 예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7대 3이었다가 4대 6으로 바뀌었다. 그걸 설계 변경에 의해서 바뀌었다 그러면 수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만 제대로 하시면 되는 거죠. 다만 매입은 사용 면적이 정산되는 그 시기에 부가세 확정신고 기간에 정산을 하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와 반면에 이제 설계 변경이 아니라 뭔가 잘못 발행을 했다. 과세 면세 비율을 애초에 잘못 파악했다. 그러면 당초 발행한 세금계산서 취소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부분에 이제 정확하게 된 계산서 이렇게 발행하시면 됩니다. 거꾸로 그런데 그 과세 비율 자체가 기존의 과세 비율 자체하고 이제 7대 3이었다가 4대 6으로 가는 그런 구조. 그게 예를 들어서 7이 뭐 과세였다, 3이 면세였다. 이렇게 하면 과세가 7, 3대 7에서 4대 6이니까 과세가 줄어들었죠. 과세가 줄어들었으니까 당초 거를 취소하고 할 수가 있지만 거꾸로 4대 6, 과세가 6이었다가 3대 7, 과세가 7로 늘어났다. 그러면 원래 과세로 세금계산 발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계산서를 잘못 발행한 거잖아요. 1만큼 당초에. 이런 경우는 세금계산서 발행했었어야 되는데 계산서를 발행했다. 이거는 수정할 수가 없죠. 수정세금계산서가 아니죠. 애초에 세금계산서를 덜 발행한 거죠. 이거는 수정세금계산서 대상이 아니라 가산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발행을 했었어야 되니까 잘못한 거니까. 차이점 좀 유념하시면서 우리가 표를 보면서 자세하게 한번 수치를 가지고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